여러분 안녕하세요. 진짜 이야기를 전하는 채널 진짜 이야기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이야기는 단순한 인기 순위가 아닙니다. 무대 위에서뿐만 아니라 무대 밖에서도 팬들과 깊이 연결된 찐친 같은 트로트 여신 TOP 십을 공개합니다. 그녀들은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닙니다. 때론 팬의 이름을 기억하고 때론 직접 손을 잡아주는 진심의 아이콘들이죠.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팬들이 내 인생의 가수는 바로 이 사람이다 라고 외치게 만든 주인공들. 과연 어떤 가수들이 이 영광스러운 TOP 십에 이름을 올렸을까요? 놀라운 반전과 따뜻한 감동이 가득한 오늘의 이야기. 지금 바로 함께 확인해보시죠. 일 위. 전유진. 말 없이도 진심은 통한다. 팬들은 말한다. 그녀는 그냥 노래를 부르는 사람이 아니라 우리의 하루를 이해하는 사람이다. 전유진은 최근 엠비엔 현역 가왕 초대 진으로서 단단한 실력과 무대를 선보이며 다시 한번 자신의 입지를 굳혔다. 하지만 그녀가 팬들과 특별한 연결을 맺는 이유는 단순히 실력 때문이 아니다. 퇴근길 차를 세우고 창문을 내리고 팬 한 명 한 명과 눈을 맞추는 그 진심이 무대보다 더 큰 감동을 준다. 그녀의 유튜브 채널은 편집도 없이 소박한 일상 속 진심이 그대로 담긴다. 팬들은 말한다. 그녀는 우리가 아는 사람처럼 느껴진다. 팬과 아티스트 사이의 거리를 가장 좁힌 사람. 그녀가 바로 전유진이다. 이 위. 송가인. 팬덤의 여왕, 트로트를 움직이다. 트로트의 부흥을 이끈 인물, 송가인. 그녀의 존재는 단순한 스타가 아니라 문화의 상징이다. 육만 명 이상 회원을 보유한 공식 팬카페 개인은 트로트계에서 전례 없는 규모의 팬덤을 형성하며 법인까지 등록되어 팬문화의 새 역사를 쓰고 있다. 그녀는 링거를 맞으면서도 무대를 지키고 팬들에게는 목소리를 선물한다는 마음으로 무대에 선다. 그녀의 존재는 팬들에게 신뢰와 자부심의 상징이며 팬 역시 그녀를 왕의 옆에 선 충신으로 여긴다. 삼 위. 마이진. 감사함을 옷으로 증명한 가수. 마이진은 진심을 선물로 바꿀 줄 아는 가수다. 팬카페 창립 이래 무대에서 입었던 의상을 팬들에게 선물했다. 땀과 눈물의 기록을 나눈 이 행동 하나로 팬덤 블루는 이만 명이 넘는 커뮤니티로 성장했다. 무대 위에선 폭발적 퍼포먼스, 무대 아래에선 따뜻한 인간미. 마이진은 화려함과 진심을 동시에 지닌 몇 안 되는 아티스트이며 그녀의 팬들은 우리는 마이진과 감정 계약을 맺었다 고 자부한다.
사 위. 김다현 팬과 함께 세상을 바꾸는 사람. 미스트롯 이와 현역가왕에서 활약한 김다현은 단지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니다. 그녀는 팬들과 함께 선한 영향력을 실천하는 대표주자다. 팬카페 얼씨구다현은 아동 지원과 지역사회 기부를 주도하며 팬덤의 수준을 한 단계 높였다. 그녀는 팬들의 응원에 꾸준히 진심으로 반응하며 무대 위보다 무대 밖에서 더 큰 감동을 선사한다. 함께 성장하고 싶은 존재. 김다현은 미래를 바꾸는 트로트 스타로 우뚝 섰다. 오 위. 양지은 섬세함으로 감동을 전하는 천상의 목소리. 양지은은 무대에서 강렬하지만 팬에게는 누구보다 섬세한 사람이다. 그녀는 단독 콘서트에서 팬들을 위해 직접 방석을 준비한 일화로 큰 감동을 전했다. 팬카페 미소지은은 단순한 응원 공간이 아니라 기부와 선행이 일상이 된 팬들과의 공동체다. 그녀는 먼저 인사하고 먼저 다가가는 가수. 노래와 마음이 하나로 연결된 진짜 찐친 가수다. 육 위. 오유진 따뜻함은 손끝에서 전해진다. 무대 아래의 오유진은 조용히 그러나 깊게 팬의 마음을 흔든다. 퇴근길마다 창문을 내리고 팬들과 눈을 맞추며 팬 한 명 한 명의 이름을 기억하는 그녀는 진정한 팬퍼스트의 아이콘이다. 트로트 공주라는 수식어보다 더 큰 가치. 그것은 그녀가 팬을 가장 먼저 인사하고 싶은 사람으로 여긴다는 데 있다. 비하인드 영상과 팬미팅 영상에서조차 팬과 함께하는 그녀의 온기는 느껴진다. 칠 위. 홍지윤 감정을 껴안는 사람. 미스트롯 이준우승 이후에도 변함없는 진심으로 팬들과 관계를 이어온 홍지윤. 전 소속사와의 갈등 속에서도 팬에게 사과문을 올렸던 장면은 팬들을 더욱 결속시켰다. 그녀는 공식 팬미팅, 전국 팬투어 등에서 감정을 함께 나누는 서비스를 실천하며 감정 소통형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했다. 그녀는 팬을 단순한 관객이 아닌 함께 울고 웃는 인생의 동반자로 여긴다. 팔 위. 정서주 전략적이지만 따뜻한 거리감. 미스트롯 이에서 진으로 우뚝 선 정서주는 부산 지역 팬들과 지역 기반의 팬덤 문화를 이끌며 독특한 행보를 보이고 있다. 정에 호소하기보다 전략적으로 신중하게 소통하는 그녀는 팬과의 관계를 브랜드가 아닌 사람 대 사람으로서 접근한다. 눈에 띄는 팬 서비스보다 정제된 진심과 눈빛 한 줄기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구 위. 배아현 무대 위에서 말하는 사람. 그녀는 말하지 않는다. 대신 노래로 모든 것을 말한다. 인간문화재라 불리는 배아현은 완성도 높은 무대를 통해 팬들과 깊은 교감을 이어가고 있다. 퇴근길 서비스나 브이로그 콘텐츠 대신 공연 중심의 유튜브와 팬카페로 활동하며 팬들은 그녀의 무대에서 혼이 담긴 메시지를 받아낸다. 배아현은 최고의 팬 소통은 최고의 무대라는 철학을 몸소 실천하고 있다. 십오 위. 장윤정. 존재 자체가 팬의 자부심. 트로트의 마스터이자 멘토 장윤정. 그녀는 대중과 후배들에게는 기준이 되고 팬에게는 존재 자체로 위안이 되는 사람이다. 요란한 팬 서비스는 없다. 대신 팬카페 레모네이드를 통해 꾸준히 절제되며 품격있게 팬과 소통해왔다. 팬을 이끄는 등불이 되어준 그녀는 있어 가장 조용하고 단단한 버팀목이다. 지금 팬들과 함께 인생을 나누는 여가수들. 이 열 명의 트로트 여신들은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고 무대를 멋지게 소화하는 데서 멈추지 않습니다. 그들은 팬의 눈빛에서 감정을 읽고 팬의 손을 통해 온기를 느끼며 목소리에 진심으로 반응하는 사람들입니다. 이 시대는 단지 스타의 시대가 아닙니다. 진짜 사람, 진짜 마음을 나누는 동행의 시대입니다. 그리고 이 TOP 십의 트로트 여가수들은 그 변화의 중심에서 누구보다 먼저 팬의 곁으로 다가가는 사람들입니다. 어떤 가수는 감정을 끌어안아 위로가 되었고, 어떤 가수는 조용한 진심으로 평생의 신뢰를 쌓았습니다. 누군가는 팬과 함께 세상을 바꾸는 선한 영향력이 되었고, 또 누군가는 목소리 하나로 팬의 하루를 밝히는 작은 등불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진정성 있는 관계는 화려한 조명이 꺼진 뒤에도 여운을 남깁니다. 공식 무대가 끝나도 팬과의 진짜 무대는 계속됩니다. 진짜 이야기 구독하고 다음 스토리도 함께해요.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여러분이 사랑하는 트로트 여가수는 이 안에 있었나요? 혹은 아직 소개되지 않은 팬과 깊은 인연을 나누는 또 다른 여가수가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리고 잊지 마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진짜 이야기에서 더 감동적이고 더 뜨거운 이야기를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